안녕하십니까. 국가정보총책이었던 사람이 쏟아낸 말과 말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정보원은 11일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일부 언론 인터뷰에서 재직 중에 직무와 관련된 사항을 공개한 데 대해 강한 유감을 표명한다고 밝혔습니다. 국정원은 박 전 원장이 언론 인터뷰에서 국정원 내에 X파일을 언급한 데 대해 보도자료를 내고 사실 여부를 떠나서 원장 재직 시에 알게 된 직무사항을 공표하는 것은 전직 원장으로서 부적절한 행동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정원이 이같이 강한 유감을 표한 것은 박 전 원장이 국가정보원 직원법 제17조에 따른 비밀 엄수의 의무를 위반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것으로 풀이돼서 앞으로 거센 논란이 예상됩니다. 박 전 원장은 10일 오전 CBS 라디오와의 인터뷰를 시작으로 오후에는 JTBC와의 인터뷰에도 나서는 등 은근하면서도 적극적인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국정원은 박 전 원장의 이와 같이 기이한 행동과 관련해서 전직 원장 가운데 퇴임 직후 언론 인터뷰 등을 통해 국정원 업무와 관련해 언급한 경우는 하나도 없었다. 비밀 엄수 의무 등을 규정한 국정원법 제17조를 이처럼 대놓고 어긴 경우는 없었다고 했습니다. 박 전 원장이 방송에서 한 말들 가운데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국정원에는 정치인, 기업인, 언론인 등 우리 사회 모든 분들의 존안자료, X파일을 만들어 보관하고 있다. 이것이 공개된다면 당사자는 치부가 드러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될 것이다. 따라서 여야의 불행한 역사를 남겨놓지 않기 위해 특별법을 만들어 폐기해야 하는데 이걸 못했다. JTBC와의 인터뷰에서는 한 발 더 나아가 윤석열 대통령의 X파일까지 거론하며 국정원법을 위반하면 감옥을 가야 하기 때문에 디테일하게는 얘기를 못하겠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있다고 말했습니다. X파일 관련 발언은 국정원장으로서 보안 준수 의미가 있지 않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 박지원은 우리나라 민주주의와 개인정보를 위해 그 정도는 밝혀도 문제가 없지 않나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나 누가 어떻게 기록됐다 이런 것은 얘기할 수 없다며 슬쩍 궁금증을 부추기는 발언을 덧붙였습니다.
국정원을 떠나게 된 소회를 묻자 섭섭하다. 청문회가 끝나면 후임자가 오고 내가 나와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10일 취임하고 11일에 나를 쫓아내버렸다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인사에 섭섭한 감정을 갖고 있는 자신이 윤 대통령의 엑스파일을 알고 있다는 점을 강조함으로써 엑스파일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짐작케 하는 대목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치권에서 수단 방법과 청탁을 가리지 않고 단물만 빨아먹다가 막판에는 어떤 연줄, 어떤 연고로 국가정보원장이라는 중책까지 차고 앉게 됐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80이 넘은 늙은이의 끝없는 욕심과 빗나간 언동은 노망을 넘어서 노추와 노욕의 막장 드라마 같습니다. 나가도 너무 많이 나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작년엔가 세상을 온통 떠들썩하게 했던 30대 여인과의 스캔들도 노욕, 노추이기는 했지만은 80 넘은 늙은이가 몸은 다 시들어가더라도 돈과 권력으로라도 마지막 정념의 불씨를 살려보려고 기를 쓰고 있는 음란 비디오 정도의 서비스는 됐지만은 이번 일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박지원이 살아온 인생 전체를 소환해 놓고 씹는 소리들이 요란합니다. 지나간 얘기들은 접어두고 지금 시중에서는 박지원 씨의 이번 언동과 처신은 아무리 선의로 받아들이려 해도 순수해 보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마치 옛날 지하 조직들이 흔히 쓰던 공갈수법 같다는 겁니다. 엑스파일의 내용이 어떻든 사실 여부를 떠나서 국가정보의 수장을 지낸 사람이 방송사를 다니면서 엑스파일 운운하며 분위기를 띄우고 특정되지 않은 다수에게 큰 약점이라도 있는 듯이 엄포를 놓으며 무슨 딜이라도 하려는 것처럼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잘못 아닙니까? 국가의 정보 총책까지 지낸 80에 넘은 노인이 자신이 국가를 위해 봉직했던 국가 핵심 기관을 욕되게 하고 국민적 신망을 떨어뜨린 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려니와 이는 그 기관과 기관원의 명예를 짓밟은 행위라고 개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느 나라든 정보를 수집, 분석, 해석해서 방첩, 보안, 치안, 국가의 전략, 개발에 활용하기 위한 전문 정보기관이 없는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은행, 군대, 대규모 집단, 개인 사업자들도 정보 없이 될 일이 있습니까?
주요 인사에 대한 자료를 유지하며 꼭 필요할 때 국가 사회적으로 의미 있게 쓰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처럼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특수 상황에서 간첩, 공작활동까지 파악 감시해야 하는 국가에서 엑스파일이 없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문제는 국가 안보와 국익 차원에서만 유익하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 목적으로 쓰인다거나 어떤 실력자의 사익이나 이해관계를 위해서 쓰이는 일, 예를 들면 박지원같이 써먹는 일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원칙을 어길 때에는 지위가 어떻든 이유가 어떻든 가혹하리만큼 엄격하게 다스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뜻있는 사람들은 윤석열 정부가 박지원 사건에 대한 법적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새 정부의 준법 의지와 법질서 확립 의지를 확인하는 바로메터가 될 것이라고 주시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방송국을 다니며 남의 큰 약점이나 알고 있다는 듯이 불씨를 붙여놓고 방송, 신문 등은 앞뒤 생각도 않고 그런 사람의 의도대로 이용당하는 것 같다고 우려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파일이 공개되면 당사자는 치부가 드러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될 것이다. 불행한 역사를 남겨놓지 않기 위해 특별법을 만들어 폐기해야 하는데 그걸 못했다고요? 이 말은 마치 세상에 드러난다면 안 되는 떳떳지 못한 일들로 채워진 자기 자신에 관한 존안 자료를 없애기 위해 특별법을 만들려 했지만은 못한 것이 아쉽다는 얘기처럼 들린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보안을 생명으로 여기는 국정원, 북한 정보와 첩보까지 수집, 분석, 판단해야 할 국가 최고 정보기관의 수장으로서 박지원을 임명하는 것을 보며 문재인이야말로 국가의 안위와 발전, 보다 나은 국민 생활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확인했다고 했던 누군가의 말이 생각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